이제 이번에 이유라 씨가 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 저는 아바타로.
네.
미션이 아닌 아바타로.
네. 그러면 이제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유라 씨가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지 네, 한번 오더를 내려보도록 할 텐데, 어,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역시 갓인규, 인규형 짱짱맨. 여러분들 스트레스.
뭐야, 골드랑 붙었어.
네, 상대방은 골드입니다. 무작이고요. 어, 맵은 까딸레나에서 펼쳐지게 되는데,
이게 뭐야, 무슨 일이야.
까딸레나. 이유라 씨가 최근에, 네, 어, 신맵을 많이 안 해보셔가지고, 신맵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점 이해해주세요.
네. <laughs> 이해해주세요.
예, 삼 인용 맵입니다.
음.
삼 인용 맵이고, 한 시, 다섯 시예요.
회전목마 같은 거네.
그렇죠.
음.
회전목마. 약간 돌리는, 모선 빌드 갑시다 이러는데 어떠, 어때요?
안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일단 이기는 게 중요해. 네, 유라 씨는 보여주는 경기도 물론 중요하지만, 네, 이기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또 지난주에 호되게 한번 당했거든요.
<laughs> 창피하니까.
네, 아까 상대 종족 뭐였나요? 무작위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정찰을 한번 가주면서 저그네요. 자, 산란못 오 산란못. 네, 아니면 이제 십사 산란못 정도 될 것 같은데, 네, 멸봉? 유라씨 멸봉 잘해요?
멸봉!
네, 멸봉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음.
그러면 일단 모선 핵 더블 이후에 네, 빠른 로봇공학 시설.
음. 네. 모선핵 더블 이후에 심시티를 해주고, 음.
상대방은 일단 네, 해야겠죠. 앞마당 쪽에. 네, 앞마당 심시티가 필요로 하고, 네, 이유라의 멸봉, 장현우 빙의, 네, 이런 말씀도 해주시는데, 어, 장현우 선수와 참고로 한솥밥을 먹기 때문에, 네, 얼추 따라날 수 있어요.
네.
장현우만큼은 안 되겠지만. <laughs> 네, 그런 것도 좀 감안해 주시고, 네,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나오는 사백 원이 쌓이게 되면 모선핵을 뽑을 텐데, 상대방의 저글링이 오긴 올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런 것들을 모선핵으로 잘 걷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혼을 담은 멸봉을 보여달라라고 또 말씀을 해주세요. 네, 워낙 또 이제 우리도 프로잖아요.
음.
프로면 정말 프로답게 혼이 담긴 멸봉, 혼신의 멸봉.
그쵸.
하지만 상대방이 혼이 또 빠져나가게끔 만들고 있어요.
혼신의 멸봉.
자, 여기서 그렇죠. 수정탑 하나 지어주고요. 맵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심시티가 약간, 어, 어긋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좁긴 좁거든요.
네. 이상해도 이해해주세요.
네, 이상해도, 어, 이유라니까, 네, 이유라니까 <laughs> 그러니.
네. 이유라니까.
네, 디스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이유라니까. <laughs>
네, 친해서 그래요. 네, 어깨 너머로 배우는 멸봉. 가고 유라님께서 이유라니까는 뭐야? 라고 웃어주시는데, 네, 큰일 나겠어요. 자, 여기서 피피또?
아, 뭐야.
아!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어떡할까요? 나오고 다시 할까요?
그냥 풀어버릴까?
나, 나오고 다시 할까?
풀어서 욕을 하나 볼까요? <laughs> 아, 그, 참 이게 애매하네요.
음.
저도 이런 좀 <laughs> 방송사고 처음이라서. 한번 풀어버릴까? 풀어! 지금 다 풀라고 하시네요.
그래.
방송이잖아요. 예, 풀어. 예, 풀겠습니다. 고! 아니, 계속하기.
뭐, 아, 이거 내가 풀 수도 있는 거야?
풀 수 있지.
어, 나 처음 알았어.
아, 진짜? 네, 풀어버렸습니다. 어?
뭐야?
멈췄어. 또 풀어. 아이고, 또 풀어. 또 풀어. 다 풀었어. 고! 자, 이제 세 번 다 풀었습니다. 저쪽 풀 수 없어요. 근데 이제 욕할 것 같아요. 자, 풀어버렸습니다. 강제로 풀어버렸어요, 우리가.
여기, 심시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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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어, 괜찮네. 예, 괜찮네. 아무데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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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오, 처음 보는 씨씨인데 이 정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laughs> 저번에.
<laughs> 어, 삼관문 이후에 로봇공학 시설을 올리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씨엠티 좋고 훌륭합니다. 이유라류 입구 막기. 이제 이런 식의 입구 막기가 나오면 저는 이제 방송에서 과감히 이거는, 어, Barbie식 입구 막기다. 예, 바보식이 아니라 Barbie식.
아, 왜 이래요?
예, 라고 언급을 좀 해주면서 이유라가 만든 심시티라고 카탈레나에서 네, 어느 정도 방송을 하게 될 텐데, 공규님도 머리 크심.
음.
머리 크면 본좌인데 저 정도 커서는 본좌가 될 수 없고요. 저보다 좀 더 커야 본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딱 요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로봇공학 시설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상대방의 움직임이 아직 없거든요.
한번 확인 한번 해보죠.
뭘로 확인할 거예요? 환상. 오! 센스쟁이야!
오빠, 나 아주 바보로 하는구나.
아니, 근데 나는 좀 더 생각하면 좋은 게 예언자면 어땠을까?
음. 아, 예언자.
요런 아쉬움이 좀 있네.
아, 좋아, 좋아, 좋아.
만약 예언자였으면 상대방이 막 촉수 짓고 일벌레 빼고 그럴 수도 있거든요.
좋아.
약간 느리긴 해도.
그러니까, 아, 조금 써줄 걸 그랬어.
네.
음.
자, 로봇공학에서 돌아가고 정찰. 과연 상대방의 체제를 보기 위한 이유라의 불사조의 움직임!
움직임!
번식지!
완전 좋지.
네.
아, 끝났어.
근데 멀티를 못 봤네.
<laughs>
있겠죠? 있겠죠?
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을 것 같아요. 관문도 늘려주고요.
있을 수가 없지.
자, 근데 관문이 한 오, 육 관문이면 괜찮거든요.
몇, 몇 개 더 늘릴까요?
아, 그만 늘려, 그만 늘려, 그만.
지금? 그만, 그만.
네, 그만 늘려. 그만 늘리고, 가스가 좀 남기 때문에 파수기 한 바퀴 더 찍고, 파수기, 그렇죠.
음.
한 번 더 찍고, 이멸자 이후에 차원 분광기 가겠습니다.
네.
네. 스타원 고인규 그래도 잘하지 않았나. 저는 프로게이머의 성공 기준을 고인규보다 잘했다와 못했다로 나누, 나누는 편이거든요. 딱 저 정도면 평타고, 저보다 잘하면 성공한 케이스, 저보다 못하면 망한 케이스다 라고 말하는 편인데, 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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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줘야지.
병신수죠? 네. 변신수가 병신수가 됐습니다.
분광기 갈까요?
자, 분광기 가면서 진출!
전진수정탑도 좀 꽂아줄까?
왜 꽂아? 차원 분광기가 있는데.
꽂지 마. 나는 원래 같이 꽂아가지고 이거, 이거만 막아.
꽂지 말고, 여기 입구 막고, 여기 입구 막고, 입구 막고, 입구 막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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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거, 여기, 그렇지.
여기? 이렇게.
여기 막고, 나가면서 같이 나가고!
고!
자, 다이아 국왕님 팬클럽 오백이십칠 번째 가입 감사드리고요.
갑니다!
네. 잠깐 장현우인 줄 알았대요.
오!
근데 이유라였대, 알고 보니. 네, 그 정도로 현재 이유라 씨의 완성도 높은. 자, 달려주면서 이멀티 쪽으로. 그렇지. 돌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쪽으로 하면서 차원 분광기가 오면서 역장을 잘 켜야 되는데 일단 부대 지정은 다 같이 했습니다.
좋아, 좋아. 난 탭으로 해.
오케이. 탭 좋아, 탭 좋아.
오, 예.
자, 자, 자.
아, 돈 너무 많이 남는데 어떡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차원 분광기 있잖아, 차원 분광기.
분광기 어디서?
자, 누르고 위상 모드 추적자 뽑아주고요.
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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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자, 이유라의 혼을 담은 밑, 밑에 밑에, 밑에 밑에.
고, 고!
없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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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깨고, 깨고 가, 깨고 가, 깨고 가, 깨고 가.
이거 죽여, 죽여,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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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자, 가면서, 자, 신들린 역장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보세요. 역장은 이렇게 치는 겁니다. 역장은 이렇게 치는 겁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다 망했어!
아니, 있어. 역장 쳐!
아, 뭐야!
역장 쳐야지! 뭐해! 뭐해! 유라 뭐해!
아, 다 죽었어!
뭐야!
오빠, 이게 뭐야! 오빠! 나, 나 흥분했어. 나왔어! 어떡해! 이게 뭐야! 얘 욕했어, 나한테.
아니야, 아니야.
지시죠? 나가, 이 호구야.
나가, 빨리. 야, 이거 방송사고야. 빨리 나가.
아, 아, 나 이런 여행, 방송 상한 거야, 지금 내가 말한 거?
야, 너 왜 그랬어? 그런 거 하면 안 되지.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상대방이 그런 거예요.
이게 잠깐 저희가, 어, 당황해가지고, 유라는 그냥, 예, 그냥 유라, 유라 씨는, 어, 채팅창을 읽어드린 것 뿐이에요, 여러분.
음. 아니, 뭐야, 이거.
전혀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 당황스러워서 껐어요.
자,
다 껐어. 다 꺼, 다 꺼버렸어.
허영무의 역장에 이은 역대급 역장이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캡처돼서 돌아다닐 것 같아. 지금 유라 씨가 멘탈 좀 나왔거든요, 여러분.
이거 안 눌러져, 오빠.
괜찮아요? 한글로 바꿨잖니. 다시 들어가. 자, 하지만 방송은 하겠다. 이게 유라가 있기 때문에, 예, 헝그리앱에서 진행하고 있는, 헝그리앱 티비에서 진행하고 있는 스타투 티비가 흥하는 겁니다.
아, 어.
예능이잖아.
아, 이제는 모선을 같이 안 데리고 다니려고요, 오빠.
예능이지.
음, 모선핵을, 아까 모선핵 같이 안 데리고 다니고, 그냥, 음, 기본 병명만, 음, 해가지고.
탭, 왜 탭 안 눌러?
<laughs> 너무 웃는 거 아니에요, 오빠?
이거 고인규의 선택 일 위입니다.
아!
Worst, worst game.